국민적 신뢰도를 제고하기 위해서 금융사고 제로 달성을 위한 내부 시스템 개선이라는 말씀을 강조하셨는데요. 농협의 이러한 다짐과 또 현실과는 상당한 괴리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최근 5년간 농협에서 발생한 행정사고가 무려 255건입니다. 그리고 사고 금액은 545억이거든요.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농협이 자체적인 감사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 자체적인 감사에 의해서 적발한 사례는 한 130건, 즉 한 51%좀 되고요. 나머지 절반은 외부의 제보나 업무 인수인계 과정에서 우연히 발견한 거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농협은 상시 감사 시스템 또는 디지털 감사 시스템이 좀 무너져 있다, 구멍이 뚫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행정금액 545억 중에서 229억은 지금 회수도 못하고 있거든요. 이것은 농민조합원들의 피해로 고스란히 돌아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